안녕하세요. 프렌치에꼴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새로운 시리즈를 준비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은 되지만 어, 한번 들어서 이해하기 힘든 실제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ça tombe bien, ça tombe bien 이라고 해서 자, 처음 그대로 보셨을 때는 무슨 의미인지 파악하기 쉽지 않죠. 자, 우리가 tomber 동사 배웠는데요. 보통 떨어지다, 넘어지다 라는 뜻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 뭔가가 잘 떨어졌다, 넘어졌다? <laughs> 음, 유추하기 쉽지 않으시죠? 자, ça tombe bien 하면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 마침 잘 됐다. 어떤 상황을 내가 바라고 있었는데 딱 그런 상황이 이루어졌다 할 때 지금 내가 막 그러려고 했어. 마침 잘 됐어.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럼 실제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Je viens de recevoir un appel du professeur. Il a annulé le cours de cet après-midi.
Vraiment? Ça tombe bien. J'avais besoin de plus de temps pour étudier pour un autre examen.
자, 짧은 디알로그 들어보셨는데요. Je viens de recevoir un appel du professeur. 자, 나는 막 선생님, 교수님의 전화를 받았어. Il a annulé le cours de cet après-midi. 그가 오늘 오후 수업을 취소했어. 자, 그러니까 그 여자가 뭐라고 하나요? Vraiment, ça tombe bien. 정말, 자, ça tombe bien. 우리나라 말로 마침 잘 됐네. 너무 잘 됐다. 이런 거죠. 음. J'avais besoin de plus de temps pour étudier pour un autre examen. 자, 나는 필요했어. De plus de temps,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죠. 뭐 하기 위해서? Pour étudier. 공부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 Pour un autre examen. 다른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 자, 지금 시간이 더 많이 필요했는데 마침 교수님이 수업을 취소한 거잖아요. 그러니 상황이 딱 맞아 떨어진 거죠. 그럴 때 이 표현 ça tombe bien, ça tombe bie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른 예를 들어보면 내가 배가 너무 고픈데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때 엄마가 장을 봐가지고 왔어요. 그럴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Ah maman, ça tombe bien. J'avais faim et il n'y avait rien dans le frigo.
Ah maman, ça tombe bien. J'avais faim et il n'y avait rien dans le frigo. 자, 이 ça tombe bien 이라는 표현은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입에 익혀두시면 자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짧은 다이알로그 대화문이지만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지 정확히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런 상황에 닥쳤을 때 ça tombe bien, ça tombe bien 이 표현 꼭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올게요.